Divebnb는 다이버를 위한 플랫폼입니다. Divebnb의 핵심 가치는 하이테크 기술을 이용해 다이버들을 이롭게 하자는 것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은 항공 숙박의 경우 정보 검색 후 실시간 예약 및 결제가 가능한 플랫폼에 익숙해져 있는 반면 스쿠버 다이빙에 대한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포털 사이트 등에서 정보를 찾고 복잡한 결제 방식과 외화 환전을 통한 음성적 거래 방식을 이용해야 하는 불편함을 감수해왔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다이버들의 불편함을 Divebnb의 시스템을 통해 해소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저희 우수한 개발진과 십수년 경력의 다이빙 강사들은 리조트, liveaboard 전용 ERP 개발을 통해 원하는 곳의 가격과 품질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Divebnb를 이용하게 되면 다이빙을 위해 예약이 가능한지 이메일로 문의하는 불편함 없이 다이버의 조건에 맞는 검색을 통하여 실시간 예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환전을 하고 예약금을 송금하거나 현장 지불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전액 카드로 한 번에 결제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복잡한 단계를 쉽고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는 Divebnb의 원스톱 솔루션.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